자, backplot 갑니다. 지금 저장해놨으니까 어, 가져오실 분들은 가져오세요. 네, 지 칠십육 나사. 자, 그리고 backplot 가서 자, 솔리드 애니메이션 또 이렇게 잘 안 나오네. 요럴 때는 또 다시 컨트롤 A, 컨트롤 C, 네, 편집기에 새로운 컨트롤 V, 그리고 backplot에 솔리드 애니메이션. 이제 쟤도 나오죠. 자, 솔리드 설정 갑니다. solid는 직경은 오십이 파이고 길이는 백이다. 우린 백이로 할까? 자, Z에 대한 위치는 뭐 일 밀리미터다. 아, 요건, 요거는 얘는 우리가 이 차죠. 이 차. 그쵸? 자, 요거는 우리가 좀 수정을 하자. 그러면 자, 이 차는 자, 여러분 들어와 보세요. 자, 좌표를 다르게 줘 보겠습니다. 좌표를 이 차 좌표는 우리가 지 오십오를 썼죠. 그쵸? 그래서 편집기에 가셔서요. 자, 교체를 하는데 커서를 지 오십사에다 갖다 넣어 보세요. 그리고 교체를 누르면 지 오십사가 바로 뜹니다. 따로 타자를 안 해도 돼. 됐죠? 그리고 교체에 지 오십오라고 지 오십오라고 해주시고 모두 교체. 그러면 자동으로 다 교체가 돼요. 지 오십오로. 됐죠? 자, 그리고 얘 황사 깎을 때 단면을, 황사 깎을 때요, 단면을 지 구십사를 쓰자고요. 그래서 우리 지 구십사를 쓰겠습니다. 단면 사이클 X는 마이너스 이까지, X는 마이너스 이까지, 그리고 Z는 남은, 어, 치수가 있을 거예요. Z는 오부터. 자, 그러면 여기 위에는 Z가 좀 높아야 되겠죠. Z는 칠이다. F 이송속도는 영 점 이만큼. 자, Z값만 넣어주면 돼요. 이제 Z값은 내가 가공하는 양입니다. 삼 점 이 밀리미터씩. Z는 일 점, Z는 영 점 일이다. 이렇게. 그러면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영 점 일까지 가공을 하겠죠. 근데 포지션 여기가 앞에 있어야 됩니다. 지 구십사 사이클, 여러분들 지 구십사로 우리가 입력을 했어요. 지 구십사로 이렇게. 자, Z가 이렇게 많이 남았다는 얘기죠. 돌려 물렸다는 얘기. 그쵸? 우리 해봤잖아요.
그리고 지 구십사로 X를 마이너스 이만큼 단면을 치겠다. 근데 이 밀리미터씩 제트 오, 제트 삼, 제트 일, 제트 영 점 일. 자, 그러면 solid, backplot의 solid 애니메이션. 다시 solid 설정을 할게요. 직경은 오십이고 길이는 백, 예, 그리고 삼이다. 백삼이면 얘가 길이가 구십팔이죠. 백오로 해야 되겠다. 백오. 자, Z에 대한 위치는 몇 밀리냐? 예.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아 잠깐 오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자, 구십팔이 딱 나오겠죠. 자, 확인. 자, 그리고 공구 설정 바로 나오죠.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의 길이는 십이, 날 길이. 코너 R, 인선 R은 영 점 팔. 자, 삼 번 갑니다. 삼 번 다이아몬드의 날 길이는 십오, 코너 반지름은 영 점 사. 자, 공오공오에는 grooving, grooving입니다. Grooving. 자, 그리고 grooving에 공구 설정 들어갑니다. W가 폭이 삼이다. 근데 여기 대해서는 따로 뭐 설정 없어요. 그래서 지시, 주소문을 다, 공구 주소문을 달아했죠. 그래서 삼 더블유라고 지시를 확인하면 여러분 공구가 삼 더블유라고 나오죠. 자, 그리고 얘는 나사, 칠 번은 나사로. 자, 길이 직경은, 길이 직경은 예, 몇이냐? 그래서 얘는 예, 뭐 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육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확인, 확인 하시면은 어, 이제 소재 가공을 하는 거죠. 잠깐만, 아래서부터 여기, 여기 가야 되겠다. 얘 지금 지 구십사. 오케이. 다시 단면, 지금 단면 치는 겁니다. 단면 빠져서 소재가 영까지 지금 치는 거죠. 이 밀리미터씩. 그리고 영 점 일 남겨놓고 황삭, 그 다음에 황삭 사이클, 복합 사이클을 이용해서 황삭을 쳐내는 거죠.
얘는 시뮬레이션이 원래는 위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놔두세요. 뭐 일부러 막 U값 높일 필요 없어요. R값 도피량. 그래서 황삭으로 이렇게 쳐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삭 나와서 정삭 가공하고. 그래픽 때문에 그래요, 요건. 그 다음에 홈 가공하고, 그리고 나사 가공 완성을 하죠. 나사 가공. 야, 이건 잘 나온다.
오,
여러분 이렇게 나와요?
아니요.
야, 이거 진짜.